생물학 공부의 필수템, 해부학 모델 두고 인체의 신비 탐구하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번에 골반 해부학 모델이 있는 인간 척추를 가져와 봤음. 무려 사십오 센티미터 크기로 경추부터 꼬리뼈까지 다양한 색상으로 표시되어 있어. 자세한 구조를 한눈에 볼 수 있어. 의료과학을 공부하는 친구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이지. 각 척추의 주요 특징이 세세하게 잘 표현되어 있어서 교육용으로 딱이야. 고급스러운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서 의료계 종사자들에게 추천하고 싶어. 확실히 유용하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온라인에서 인체 골격 해부학 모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백칠십 센티미터의 실물 크기로 팔과 다리가 분리 가능해 연구용으로도 딱이더라고. 피브이씨 소재로 만들어져서 깨지지 않고 뼈의 디테일이 진짜 잘 표현돼서 보는 재미가 쏠쏠해. 특히 신경가지와 척추 동맥까지 다 보여주니까 의학 공부하는 사람에겐 필수템이지. 이런 퀄리티의 가격도 착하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의학교육 자료로 정말 멋진 일 대일 실물 크기 인간 심장 해부학 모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전방 심장벽을 제거하면 좌측 및 우측 심실과 심방까지 다 들여다볼 수 있어. 진짜 유용해. 설명서도 번호가 매겨져 있어서 공부하기 딱 좋고 크기도 적당해서 책상에 두기에도 부담 없더라고. 이 정도 퀄리티면 의대생이나 해부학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